내가 바둑론의 특징을 알아내왔어. 내가 바둑론이 특징 정리해줄게. <laughs> 자, 1번. <laughs> 바둑론이 특.
영도 단가.
첫 번째. 내가 단순하다는 걸 알고 있어서 날 조금씩 구슬리면서 <laughs> 자기가 원하는 <laughs> 방향으로 데려가려 함. <laughs> 맞지? 너네 맞지 이거? <laughs> 뇌물로 유혹하려 함. <laughs> 안 되면 뇌물로 유혹하려 함. <laughs>
드디어 깨달아버린 이오몽 디귿.
나 이제 알았어.
네.
나 이제 알아버렸어, 이제. 일단 안 되면 뇌물로 유혹하려고 함. 아, 그치? 안 되면, 그니까 다 똑같은데, 이제 너희는 약간, 뭐라고 해야 되지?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진짜 애 달래듯이 하는 거 있어. <laughs> 진짜로 막 어린애 달래듯이, 그럼 이렇게 할까요? <laughs> 이러면서 막 하려는 거 있어. 세 번째 뭐 있을까?
제가요? 제가요?
<laughs> 모르는 척 개잘함. <laughs> 지가 보는 스트리머인데. <laughs>
뭐가?
곤란하면 갑자기 딴 데 봄.
제가요? 뭐가?
좀 자기 이제 뭔가 오해받거나 막 외부에서 막 여기는 이런 방인가요?
뭐가? 제가요? 뭐가?
그러면 이제 나만 모르는 척하고 나만 이상한 사람 만들어.
제가요? 제가요? 제가요?
<laughs> 너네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제가요? 제가요?
벌써 이래.
제가요?
너네 다 들켰어.
뭐가?
나 앞으로 그것도 해야겠다. 이제 여기 이런 방인가요? 그러면은 아니 애들이 시켜가지고 이러면서 이제 나도 너네 팔아야겠어.
뭐가?
누가 그럼? <laughs> 와 진짜 나쁜 애래.
제가요? 뭐가?
너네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.
제가요?
<laughs>
제가요? 제가요?
서로서로 탓해. 서로서로. 약간 너네 보면은 이제 그거 생각나.
뭐가?
이거다. <laughs> 너네 약간 존나 이거 같아. <laughs> <laughs> 범인 찾기 좋네.
제가요?
너네 약간 이거 같아.
제가요?
<laughs> 이거 3명도 있어요. 이거 3명 버전도 웃겨.
제가요?
이거 3명 버전.
제가요?
<laughs> 아, 진짜 이거 개웃겨. <laughs>
나으리!
아, 웃겨 죽겠네.